도봉산 꼭대기 올라가면 엄청 웅장하대요. 얘가 갔다 왔어요.
오늘의 등산 코스입니다.
이 신발 좋은 점이 이거 딱 그 동그란 걸 풀잖아?
응.
그럼 바로 풀어지니까 완전 편리해.
자, 김혁재 씨, 자, 등산. <laughs> 자, 오늘 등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아, 별로 답변하고 싶지 않다, 그 말에.
가기 전 소감이 어떻습니까?
아, 밑에 안 보여.
이렇게 막 도착했습니다.
저 갈매기 봐. 아니, 비둘기다. 날개 하나만 피고 있어.
어떻게 저렇게 앉아있냐?
그러니까.
날씨가 너무 좋죠. 저번에 갔을 때보다 더 좋았어요.
하늘 예쁘다.
진짜 신났어요.
왕복 코스 시간은?
한 5시간 예정.
오케이.
봐요. 발걸음도 가볍죠?
응.
이제 가벼운 몸으로 등산을 시작할 거예요.
자, 좀 쉬다 갈까?
어? 애들이 그리 있어.
물 좀 뿌려줘.
눈을 뿌린다. 아, 아우 시원해. 그 땀을 <laughs> 다시 얼굴에 바르면 어떡해.
너도 발라줘?
가자.
그래. 가자.
아, 비 온다.
갑자기 비가 와서 잠시 쉬어가기로 했어요.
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
똑같지?
까마귀가 되고 싶냐?
저게 정상이라니까. 저 끝에 바위.
아, 저 찍고 제가
옆 찍고.
진짜 왔어.
아, 너가 까마귀라 그렇지. 너만 보이잖아. <laughs>
아니, 이거 봐봐, 이거 봐봐. 이거 바로 위, 가지. 이쪽에. 이쪽, 오!
아, 아.
봤지, 왔지, 왔지, 왔지. 내가 내 소리 듣고 온 거야. 졸라 신기하지 않냐?
<laughs> 너랑 똑같은 눈이니까 그렇지.
그래. 자식. 동물하고 의사소통하는 게 얼마나 힘든 줄 알아?
신선대봉에 거의 도착할 때쯤에 고양이 두 마리 가족도 있더라고요. 귀엽죠? 뭘 봐! 자, 이제 한 걸음 한 걸음 정상에 다 와가요.
아, 미세먼지 정이다, 정.
미세먼지 진짜 없어. 아, 대박.
부잉. 와, 너무 멋있죠? 이렇게 멋진 곳에서 물 한 잔 들이키는 거 진짜 기가 막혀요.
무서워?
저희는 이렇게 다음 코스인 오봉으로 갈 거예요.
잘 가! 잘 가!
안 되지? 아, 진짜 이런 산에선 까불면 안 돼.
힘들어하는 형철이 다독여줬어요.
와우.
아, 소리 지르면 안 돼, 바보야.
왜?
산에서 소리 지르는 거 아니야.
확실해?
야생동물 다 달아난다고. 그 법으로 정해져 있어. 소리 지르지 말라고.
법으로 지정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야생동물 보호를 위해 소리 지르면 안 돼요.
이런 거 막 하고 싶어, 그치, 이런 거.
다음 코스인 오봉으로 가는 길이 너무 신난 형철이. 저도 덩달아 신났는데요.
너 또 잘못 왔지?
아, 저쪽으로 갔었어야 되는데.
얘를 어떡하죠? 원래 가야 할 코스, 현재 위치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
아, 가보고 싶다, 저기.
그렇게 우리는 그냥 내려가기로 했어요.
한방지원센터. 왼쪽인 것 같은데?
이거 또 잘 가야 된다잉?
왼쪽 맞네.
맞아?
어, 왼쪽 가는 거야.
잘못 가면 또 집 못 간다잉?
갑자기 무서웠어요.
그거 닭 아니야? 치킨 먹고 싶어?
응? 이것도 먹고 싶고.
어디로 가?
이쪽. 이쪽으로 가자.
이렇게 우리는 다음번엔 길 잃어버리지 않고 잘 완주해서 돌아오길 기원하면서 아름다운 계곡물 소리 따라 잘 내려왔습니다. 오늘의 등산도 끝!